먼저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보고 안도하시는 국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회담 수시간 전 날린 SNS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나 라마포사 남아공 대통령 때처럼 되면 어떡하나 노심초사하셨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정상회담이 별탈 없이 진행되어 안도감을 느끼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는 절반의 성공에 불과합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의 삶과 직결된 여러 현안에 대한 진전인데 이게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지켜보며 무거운 마음을 지울 수 없습니다. 풀린 것은 보이지 않고 떠안은 숙제는 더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이번 회담은 불확실성과 부담이 크게 남은 협의였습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 정부가 챙겼어야 할 부분은 첫째, 경제 통상 분야입니다. 관세 협상 당시 발표된 우리의 대미 3,500억 달러 금융 패키지에 더해 이번 회담에서는 1,500달러 규모의 직접 투자가 추가로 발표되었습니다. 결국 총 5천억 달러의 부담이 확인된 셈입니다. 그런데 이를 두 번에 나눠 발표하면서 국민이 우리 기업들의 실제 부담을 온전히 인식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마치 잘못된 기업의 분식회계처럼 관세 협상 결과를 분식 외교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최혜국 대우나 농산물 수입 개방, 3,500억 불의 성격 등 양측의 해석이 다르거나 분명치 않은 부분 중에 한두 개만이라도 정리되는 계기가 되었어야 한다고 봅니다. 둘째, 동맹 현대화입니다. 대통령은 CSIS 연설에서 국방비 증액 의지를 직접 밝혔습니다. 그런데 국방비를 몇 퍼센트 증액할 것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방위비인지 순수 국방비인지 나토식으로 사회 인프라도 포함되는 것인지 아무런 설명이 없어 오리무중입니다. 안보실장은 구체적 문구는 조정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정작 정상회담에서는 합의된 바가 없다는 뜻입니다. 국방비 증액과 미국산 무기 구매 압박은 기정사실화 되었지만 우리의 부담이 합리적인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셋째, 미국의 새로운 요구가 있었습니다. 주한미군기지 토지 소유권, 알래스카 LNG 합작 투자, 미국산 무기 대량 구매 문제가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안보실장도 배경을 더 알아봐야 한다고 답했지만 이는 우리 재정과 외교에 막대한 부담을 줄 수 있는 사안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요구들이 빌미가 되어 트럼프 대통령 임기 내내 끌려다니면서 우리의 안보가 약화되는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넷째, 북한 문제입니다. 한미 정상은 에이펙 계기 남북미 3자 회담 가능성을 언급하는 등 대화의 방점을 찍었습니다. 물론 북한을 대화의 길로 복귀시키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번 정상회담에서 대화뿐만 아니라 대화로 갈 때까지 한미가 확장 억제를 포함한 강력한 억제력으로 북한의 도발을 용납지 않는다는 메시지도 함께 나왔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야 국민이 안심하고 코리아 디스카운트도 최소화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나아가 분단의 현실로 고통받는 이산가족의 아픔을 치유하고 이 시간에도 처참한 인권 상황에 직면한 북한 동포들의 고난에 대해 국제사회의 관심을 환기하는 메시지도 나왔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공개석상에서 한국의 교회 압수수색 문제를 거론하며 한국답지 않다고 지적한 것은 뼈있는 말입니다. 이는 단순한 발언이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 우리의 내정 문제가 거론된 사건입니다. 국회에서 일방적으로 통과된 새 특검의 경쟁적 수사 행태가 제3자의 시선에서 볼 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있는 것으로 비춰지는 것이 아닌지 우려스럽습니다. 비서실장, 안보실장, 정책실장, 3실장의 브리핑에서조차도 이번 회담은 공동 합의문도 없고 구체적 문건도 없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강훈식 비서실장은 뉴노멀이라는 말로 불확실성을 당연히 했지만 그 불확실성의 비용은 결국 국민과 기업이 떠안게 됩니다. 오히려 실무 방문에서 실무적 결과물을 내지 못한 뉴노멀은 이재명 정부가 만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후속 조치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이번 미일과의 정상회담을 통해 한미동맹을 굳건하게 유지하고 한일 관계를 개선하면서 한미일 협력을 강화한다는 외교의 방향에 대해서는 초당적으로 지지해 나갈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앞으로 이러한 자세를 확고히 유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상회담 이후 딴소리를 해서 우리 말의 무게를 떨어뜨리는 일은 절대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동맹 현대화의 과정에서 우리의 안보를 약화시키거나 우리 국민의 부담이 합리적 범위를 넘어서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냉정하고 치밀한 전략으로 후속 협상과 조치를 해 국익을 지켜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이번 정상회담은 우리에게 무겁고 불리한 전환점으로 남아있게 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